열어. 네? <laughs> 별이씨. 왜냐면 처음 먹는 간식은 먹을 때 되게 조심스럽게 이렇게 먹거든? 근데 이건 저번에 한번 먹었어. 자, 먹어봐. 그래, 앉아. 옳지. 우리 돌아. 옳지. <laughs> 야, 돌아서 왜 엎드렸다? 아, 아이고. 조심. 꼭꼭 씹어 먹어야지, 별이야. 그래. <laughs> 그래, 손. 아니, 손을 줘야지. 옳지. 이쪽 손. 아니, 이쪽 손. 옳지. 아니, 손. 손. 옳지. 야, 천천히 먹으라고 했지. 그래, 탁. 아니. <laughs> 야, 한 번에 하는 거야? 그래. 아니, 앉아. 앉아. 옳지. 턱. 옳지. 앉아. 아니, 앉아. 옳지. 아니, 앉아, 별이야. 앉아. 어? 기다려. 기다려. 과연 얼마나 기다릴 수 있을까?
저 생각하는 표정 너무 귀엽지? 뭐지? 왜 먹으라고 안 하지? 아니, 아니, 기다려. 아이씨. <laughs> 왜 기다렸어? 잘했어, 별이야. 많이 기다렸어. 잘했어. 으짜. 아이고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또 내놔. 별이 돌아. 옳지. 이제 진짜 마지막. 야. 자. <laughs> 아, 귀여워. 별이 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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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다, 옳지. 그래. 별이야. 코, 코, 코. 옳지. 끝. 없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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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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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 이거 해볼까? 여기다가 발 올리는 거? 그래야, 여기 있어. <laughs> 아니, 뛰어넘어오지 말고. 그래, 이쪽. 잠깐 기다려. 여기. 여기, 여기. 아니, <laughs> 여기, 여기. 일로 가봐. 옳지. 그래. 여기다가 해. 옳지. 자, 그래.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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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여기. 아니, 여기. 이렇게. 아니. <laughs> 별이야, 일로 다시. <laughs> 별이야, 여기. 옳지. 옳지. 이렇게 있는 거야. 알았지? 자, 별이야. 잘 봐. 여기. 옳지. 헉, 우리 애기 천재인가 봐. 내놔. <laughs> 자, 별이야, 여기. 아니, 여기. 옳지. 옳지. 자, 별이야. 여기. 아이고, 이거 떨어뜨렸잖아. 그래. 여기. 아니. <laughs> 그래, 여기. 옳지. 우리 여기. 옳지. 엥. 엥. <laughs> 올려. 자, 별이야, 이제 조금 움직이는 거에서 할 거야. 여기. 안. 여기. 옳지. 그래. 여기. 옳지. 어? 아니, 여기. 옳지. 곧 서커스가 가능할지도. <laughs> 별이야. 여기. 네? <laughs> 별이야, 이거. 여기, 일로 와봐. 옳지. 옳지. 자, 그리고 마지막. 이거. 옳지. 끝. 따란. <laughs> 귀여워. 아, 애기 귀여워. 애기 귀여워. 아, 아우, 아파. 아이고. 필라테스 말고 드러눕기 잘해.